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릉빈가, 즉 극락새의 날갯짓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가릉빈가란 극락세계에 사는 그러한 새의 날갯짓 이런 제목입니다. 당나라의 법상스님은 양도의 대흥국사에 살면서 수행해 오셨는데 무려 30년 동안 정토의업을 닦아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대흥국사에 그렇게 살면서 30년 동안 서방정토에 왕생하기를 발원하고 염불정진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법상스님은 아주 큰 선행이든 아주 조그만 선행이든 반드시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는데 다 회향하고 수행하셨다 하는 겁니다. 스님께서는 건강할 때보다는 오히려 병이 나셨을 때 오히려 염불 소리가 더더욱 우렁차게 제자들이 들을 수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님의 제자들이 보니 스님께서 거처하시는 서쪽 벽에 거울을 매단 듯이 그 벽에 광명이 비치면서 서방정토의 광경이 아미타경의 말씀처럼 그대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릉빈가의 극락새가 날개짓을 하는 것을 서쪽 벽에서 보았고 스승인 법상스님은 고요하고 편안한 모습으로 임종하시고 왕생하셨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스님께서 수행하시는 방 안의 서쪽 벽에서 서방극락세계의 새인 가릉빈가가 날개짓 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지순스님은 극락의 새인 앵무새와 공작을 보셨고 오늘 법상스님은 가릉빈가의 극락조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지 아니하고 이 같은 새들을 본 것은 아미타경 말씀에 이 모든 새들은 바로 아미타 부처님께서 부처님 법을 설하기 위하여 변화로서 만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보와 의보가 모두 다 정토의 모습이 분명하므로 우리들은 의심하지 말고 이와 같은 극락세계의 모습이 바로 법상스님의 극락왕생이 분명하다 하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 아미타불.